오늘 날씨가 따뜻해요.
네, 따뜻하고 바람 많이 불고.
네, 바람 많이 불고 따뜻하고 꽃도 많이 피었어요.
여기는 아직 이제야 시작이에요.
아, 이제 시작이에요?
네,
네, 거기가 어디예요, 지역이?
충남이요.
아, 충남, 아, 그렇군요. 충남은 아직이군요.
네, 네,
서울은 활짝 펴 있는데. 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뭐뭐 할 필요가 없어요. 리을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은 không cần thiết, 그쵸?
네.
네, không cần thiết phải làm gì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자, 인생을 살아갈 때 뭐 할 필요가 없어요. 인생을 살아갈 때 뭐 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래서 không cần thiết, khi sống cuộc sống. 인생을 살아갈 때 뭐 할 필요가 없어요.
글쎄요, 인생 살아가면,
<laughs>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해요? 너무, 예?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네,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아,
Không cần thiết, 네? Quá lo lắng. 네, 그래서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네. 또 일할 때 뭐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일할 때 뭐 할 필요가 없어요. Không cần thiết khi làm việc. 네, 일할 때 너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그쵸? Không cần thiết, quá, 네, quá sức 그래요.
음,
네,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네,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그쵸? 네, 또, 열심히 노력하지 않는 사람을 도와줄 필요가 있어요? 네, 열심히 노력하지 않는 사람을 도와줄 필요가 있어요. Cần thiết, người, 네, không nỗ lực, 네, 도와줄 필요가 없어요.
예, 도와줄 필요가 없어요.
네, 도와줄 필요가 없어요. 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또, 살아갈 때 술을 마실 필요가 있어요?
살아갈 때 khi sống, 네, cần thiết, 음주, phải không?
아니요, 술을 마실 필요가 없어요.
아니요, 술을 마실 필요가 없어요. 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쵸? 자, 또 우리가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어요. 뭐뭐 하지 않을 수, 네, 않을 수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한국 사람들이 không thể không 그래요. 그쵸? Không thể không. 네, 공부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공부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không thể không học. 그쵸? Không thể không học. 네, 공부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공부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요리하지 않을 수 있어요. 네, 요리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요리하지 않을 수 있어요.
아니요, 요리 안, 요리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요리하지 않을 수 있어요.
밥,
Có thể không nấu ăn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쵸? Có thể không nấu ăn 요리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không thể, 네, không thể không nấu ăn, 네, 요리하지 않을 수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네. 운동하지 않을 수 있어요? 네, có thể không tập thể dục.
아니요, 운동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운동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không thể không, 예, không thể không tập thể dục. 네, 운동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잠을 안 잘 수 있어요? 잠을 안 잘 수 있어요? Có thể không ngủ.
아니요, 잠을 안 자, 이, 안, 뭐, 바로, 잠을 안 자지 않을 수 없어요.
네, 잠을 안 잘 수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돈을 안 벌 수 있어요? 돈을 안 벌 수 있어요? 네, có thể không kiếm tiền.
아니요, 돈은 안 벌 수 없어요.
네, 돈을 안 벌 수 없어요. 네, 돈을 안 벌 수 없어요. 그쵸? 또 이렇게 하죠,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노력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쵸?
네.
네, 살기 위해서는 노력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không thể, không nỗ lực, để sống. 네, 살기 위해서는 노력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친구와 잘 지내기 위해서는 nói tiếp như thế nào? 친구와 잘 지내기 위해서는
친구와 잘 지내기 위해서는
네, 친구와 잘 지내기 위해서는 네, sống tốt với bạn bè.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 돼요?
Không thể không, 네, không thể không hiểu. Không thể không hiểu.
그럼 친구와 잘 지내기 위해서는 서로 이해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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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네, 서로 이해하지 않을 수 없어요.
주지 않을 수 없어요.
서로 이해하지 않을 수 없어요. 서로 이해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쵸? 한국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nối tiếp như thế nào? 한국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한국어를 잘 공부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공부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공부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쵸? 네, 공부하지 않을 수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쵸? 뭐 하길래 하면은 이거는 비죠. 그쵸? 무슨 일이길래 그가 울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무슨 일이길래 vì, 그쵸? vì, 네, vì có việc gì nên anh ấy khóc 이렇게 말할 수, 이길래, 이길래, 길래, 길래, 네, 꼬받침 이길래, 네, 이렇게 말할, 무슨 일이길래, 무슨 일이길래 그가 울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또 동사도 쓸 수 있어요. 동사나 형용사. 뭐 예를 들어서 모자가 싸길래 샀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그쵸? 왜 그 고기를 샀어요? 자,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như thế nào? 왜 그 고기를 샀어요?
먹고 싶길래,
네, tại sao đã mua thịt đó? 왜 그 고기,
먹고 싶길래. <laughs>
네, 먹고 싶길래, 네, 먹고 싶길래 그 고기를 샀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쵸? 먹고 싶길래 그 고기를 샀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자, 한국 사람들이 이 에다가를 많이 써요. 뭐뭐에다가, 뭐뭐에다가.
이따가
그쵸? 네, 그래서 이것을 어디에다가 둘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것을 어디에다가 둘까요? Cái này để ở đâu. 그쵸? Cái này để ở đâu. 그래서 어디에다가 아니면 어가 되는 거죠. 어, cái này để ở đâu 해서 이것을 어디에다가 둘까요? 네.
그 음식을 어디에다가 뒀어요? 네, 그 음식을 어디에다가 뒀어요?
보통은 어디에 둘까요? 그렇게 말해도 되는데 왜 에다가 넣어야 돼요?
그냥, 네네. 그냥 어디에 해도 괜찮고, 어디에다가 하면은 좀 강조할 때 사용을 해요. 좀 연마잉 하고 싶을 때. 네. 네, 이것을 어디에다가, 어디에 뒀어요? 이렇게 위에다 할 수 있죠. 네, 어디에다가 뒀어요? 그 음식을 어디에다가 뒀어요? 네, món ăn đó để ở đâu? 그 음식을 부엌에다가 뒀어요. 그쵸? 그 음식을 부엌에다가 뒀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그쵸? 그리고 또 그는 물에다가 물감을 탔어요. 그랬어요. 여기서는 뭐예요? 그는 물에다가 물감을 탔어요. 여기서는 좀 vào 같은 의미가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anh ấy đã pha thuốc nhuộm màu vào nước. 그렇죠? 여기서는 vào죠.
네.
그렇죠? 그래서 anh ấy đã pha thuốc nhuộm màu vào nước. 네, 물에다가 물감을 탔어요. 네. 라면에다가 밥을 말아 먹으면 어때요? 라면에다가 밥을 말아 먹으면 어때요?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베트남은 쌀국수에다가 밥 안 말아 먹어요. 그쵸? 네.
아, 네.
네, 한국 사람들은 라면에다가 밥을 말아 먹어요. 그쵸? 네, 뭐뭐에다가, 에다가. 또, 맥주에다가 소주를 타 먹어봤어요? 네, 맥주에다가 소주를 타 먹어봤어요?
아니에요.
네, đã thử uống soju vào bia. 아니요, 안 그래봤어요. 네, 아니요. 네, 안 그래봤어요. 네, chưa thử làm như vậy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뭐뭐에다가 에다가 에다가 해가지고 vào로 쓰게 되는 거죠. 그쵸? 네, 뭐뭐 다가는, 다가는. 요거는 뭘까요? 뭐뭐 다가는, 예?
요 다가는 nếu mà가 되면 좋겠네요. 그쵸? 네, 그쵸? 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그에게 실수를 하다가는 믿음을 <clears throat> 잃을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에게 실수를 하다가는 믿음을 잃을 수 있어요. Nếu mà, nếu mà 그러는 거죠. Nếu mà em sai lầm thì có thể mất niềm tin, 네, ở anh ấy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그에게 실수를 하다가는, 네, 다가는, 하다가는, 다가는 이렇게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밥을 많이 먹다가는 어떻게 돼요? 네, 밥을 많이 먹다가는 어떻게 돼요? Nếu mà ăn cơm nhiều thì sẽ được như thế nào?
밥을 많이 먹다가
네, 밥을 많이 먹다가는
위가 부담이 돼요.
아, 네, 위가 부담이 돼요. 네, 위가 부담이 돼요. 네, 위가 부담이 돼요. 이렇게 위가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네, 노력하지 않다가는 어떻게 될까요? 네, 노력하지 않다가는 nếu mà không nỗ lực thì được như thế nào?
노력하지 않다가는
네, 노력하지 않다가는 어떻게 될까요?
성공할 수 없어요.
네, 성공할 수 없어요. 실패할 거예요. 성공할 수 없어요. 네, 뭐뭐 하다가는, 뭐뭐 하다가는 이렇게 쓸 수가 있죠. 뭐뭐든지 이거는 뭐예요? 네, 어디를
누구든지
가든지 행복하세요. 그랬어요. 어디를 가든지 행복하세요. Dù anh đi đâu hãy hạnh phúc nhé.
음,
그쵸? Du가 되는 거죠. 든지, 든지. 어디를 가든지 행복하세요. Dù anh đi đâu hãy hạnh phúc nhé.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어디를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du가 되는 거죠. 그쵸? 또 누구를 만나든지 그러면은 dù gặp ai, nối tiếp như thế nào? 누구를,
누구를 만나든지
네, 누구를 만나든지 đừng quá tin nhé, 예, đừng quá tin nhé. 그러면은 너무 믿지 마세요.
누구를 만나든지 너무 믿지 마세요.
네, 누구를 만나든지 너무 믿지는 마세요. 네, 너무 믿지는 마세요. 이렇게도 꿈도, 그쵸? 요 는이 강조할 때 thật sự로 쓸 수가 있어요. 네, thật sự 해서 너무 믿지는 마세요. 강조하는 거죠. 그쵸? 네, 누구를 만나든지 또 어떤 음식을 먹든지 어떻게 할까요? Nói tiếng như thế nào? 네, dù ăn món ăn nào. 어떤,
어떤 음식은 뭐든지
네.
너무 과식하지 마세요.
네, 네, 과식하지 마세요. 등 ăn nhiều 해서 과식하지 마세요. 뭐 천천히 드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느 나라를 가든지 어떻게 해요? Nói tiếng như thế nào?
어느 나라를 가든지
네, 어느 나라를 가든지 dù đi nước nào, 등, quên, 네, Tổ quốc 어떻게 해요?
아, 고, 고향을 잊지 마세요.
조국을 잊지 마세요. 네, 조국을 잊지 마세요.
조국을 잊지 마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디 여행을 가든지 어떻게 해요? 어디 여행을 가든지, 어디 여행을 가든지 dù đi du lịch nào.
집은 까먹지 마세요.
짐을 까먹지 마세요. 짐을 잊지 마세요. 짐을, 네, 잊지 마세요. 요즘에 이제 베트남에 어떻게 잘 갈 수 있나요? 이제 비행기가 많이 있어요?
네, 있어요. 지금 이게 한데 아직 서류들이 너무 복잡해요.
네.
코로나 접종 증명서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준비해야 돼요.
네. 아, 코로나 접종 증명서 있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좀 복잡하네요, 아직은.
네, 네, 아직 복잡해요.
그쵸? 아이고, 이게 조금 이제 지나가면은 괜찮으시겠네요. 그쵸?
네.
베트남은 요즘에 코로나 없어요?
있어요. 그래, 한국 상황처럼 계속 생기긴 한데, 근데 거기는 뭐 요새 사람들이 너무 방심해서 그런지 무섭지 않아요.
네. 아, 요즘에는 이제 베트남도 그러면은 뭐 똑같아요. 생활하는 거는 뭐 마스크 쓰고 다니고요.
네, 네,
아, 근데 식당에서 이제 갈 수 있고.
네, 저기 생활의 정상에 돌아왔는데
네.
네, 그래도 모르겠어, 거기는.
네, 그렇군요. 네, 다행이네요. 그래도, 그쵸?
네.
네, 또 뭐뭐든지 든지 그러면 이게 또 hoặc 이라고 쓸 수 있어요. hoặc, 그쵸? 네, 그래서 밥을 먹든지 빵을 먹든지 하세요.
네.
그러면 hãy ăn cơm hoặc bánh mì 이렇게 되죠. Hãy ăn cơm hoặc bánh mì 해서 밥을 먹든지 빵을 먹든지 하세요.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또 예를 들어서 자, nói chung 어떻게 맘대로 하세요. 뭐뭐 어떻게 할까요? 뭐뭐 하든지 맘대로 하세요. 막 hãy theo, 네, theo ý của anh 이렇게 얘기했어요. 맘대로 하세요. 놀러 가든지 집에 있든지 맘대로 하세요. 이런 말 많이 하죠. 네, 집에 있든지 놀러 가든지, 네, đi chơi, hoặc ở nhà, hãy theo ý của anh, ý của chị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음. 음. 음.
놀러 가든지 집에 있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뭐,
네, 또
먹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네, 먹든지 <laughs> 말든지 맞아요. 예, 먹든지 말든지 이거 많이 쓰죠. 그쵸?
네.
하든지, 예, 하든지 말든지, 그쵸? 보든지, 말든지 이렇게 다 씁니다. 그쵸? 뭐 맘대로 하세요. 맘대로 하세요. 이렇게. 또 예를 들어서 선택하세요. 이렇게 선택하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또 뭐 학교에서 공부하든지, 또는 인터넷으로 공부하든지 선택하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네, 학교에서 공부하든지 인터넷으로 공부하든지 선택하세요. 네, 한국어를 공부하든지 nói tiếng như thế nào 어떻게 할까요? 한국어를 공부하든지,
영어를 공부하든지
네, 영어를 공부하든지, 네, 선택하세요.
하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열심히 살든지, 자, nói tiếp, 네, như thế nào 어떻게 할까요? 열심히 살든지,
이건, 이거는 이어서 할 수 있을까요? 열심히 살든지 말든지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괜찮아요. 열심히 살든지 말든지 꿈도, 그쵸? 네.
아니, 사람은 열심히 살아야 될 거 아니요?
네, 열심히 살든지 말든지, 예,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알아서 하세요. 네, 열심히 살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세요. 네, 그래서 뭐 sống chăm chỉ, hay không, 네, hay không, 뭐 làm theo ý của anh 해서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똑같은 거죠. 네, 알아서 하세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네, 그래서 theo ý của 뭐 anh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열심히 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뭐뭐 하느라고 하면은 이것도 V가 되죠. V. 그쵸? 네. 네. 요즘 왜 시간이 없어요? 요즘 왜 시간이 없어요? Dạo này tại sao không có thời gian?
회사 다니라고 바빴어.
네, 회사에 다니느라고 시간이 없어요. 회사에 다니느라고 시간이 없어요. 네, không có thời gian vì đi công ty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어요. 뭐뭐 하느라고, 그쵸? 네. 그래서 뭐뭐 하느라고, 뭐뭐 하느라고, 뭐뭐 하느라고, 그쵸? 왜 정신이 없어요? 왜 정신이 없어요? Tại sao không thể tập trung được? 왜 정신이 없어요? 왜 정신이 없어요? Tại sao không thể tập trung được?
너무 바쁘느라고.
네, 너무, 네, 일을 하느라고, 네, 예, 일을 하느라고. 이게 이제 동사만 쓸 수 있어요. 동사, động từ. 그래서 일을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아,
일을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네, 또, 왜 전화를 못 받았어요? 네, tại sao không, 네, không nhận máy. 네, 왜 전화를 못 받았어요?
공부하느라고 전화 못 받았어.
네, 공부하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이건 동사만 사용하니까, 그쵸? 네. 에, 바쁘다는 형용사잖아요.
아,
바쁘느라고, 이건 안 되죠. 네. 이거는 형용사니까 안 되고.
바쁘기 때문에?
네, 바쁘기 때문에, 그건 되죠. 그쵸? 네. 네, 바쁘기 때문에, 네, 또는 바빠서, 그쵸? 네, 바빠서, 네, 바쁘니까, 바쁘니까, 그쵸? 뭐, 이건 가능하겠어요. 그쵸?
네.
리을 직영이에요. 네, 리을, 직영이에요. 네,
지켜?
đến mức이 되는 거죠. Đến mức, 그쵸? 네, 고양이 네, 고향이 그리워 죽을 지경이에요. 네, 죽을 지경이에요. 네, 그래서 nhớ, 네, muốn chết đi được, nhớ quê hương, muốn chết đi được 해서 chết đi được, muốn chết đi được, 그래, chết đi được, chết mất. <laughs> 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죠? 고향이 그리워 죽을 지경이에요. 네, 과식해서 뭐뭐 할 지경이에요. 네, 안유, 넨,
배, 배가 터지,
네, 배가 터질 지경이에요.
어, 터지.
네, 네, đẹp mức. <laughs> 네, đẹp mức. 네, 배가 터질 지경이에요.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네, 너무 웃겨서, 예, 너무 웃겨서 죽을 지경이에요. 네, vì, 네, vì cười nên chết đi được. 네, 너무 웃겨서 죽을 지경이에요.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자, 공부 이거 다시 복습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네.
네, 안녕히 계세요.